당신의 마음을 들려주세요. 심리다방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경받고 싶어 합니다. 특히 남자들은 어릴 때부터 마음속 어딘가에 나를 따르는 여자를 꿈꿉니다. 내 말 한마디에 눈을 반짝이며 내 생각을 궁금해하고 내 결정을 기꺼이 따르는 그런 여자를 상상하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처음엔 나를 좋아하는 듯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말이 많아지고 요구가 많아지고 비난이 많아집니다. 그때부터 남자들은 헷갈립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이 여자는 원래 이런 사람이었던 걸까? 왜 예전엔 나를 그렇게 따르더니 지금은 나를 바꾸려 들까? 그리고 점점 마음속에서 의심이 싹 틉니다. 복종하는 여자를 찾는 게 답 아닐까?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복종하는 여자를 찾기보다 복종받을 만한 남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이 관계의 본질이고 남자의 역할입니다. 여자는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계산합니다. 이 남자가 나보다 강한가? 내가 이 사람을 믿을 수 있을까? 이 사람의 말에 따를 때 내가 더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 무의식 중에 본능적으로 여자는 끊임없이 판단합니다. 그리고 단언컨대 여자는 자기보다 약하다고 느끼는 남자에게 절대로 복종하지 않습니다. 겉으론 맞춰주는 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으로는 이미 그를 아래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여자의 복종을 받는다는 건 그 어떤 감정적인 애정보다 훨씬 더 고차원적인 작용입니다. 그건 단순히 잘해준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더 많이 사랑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경제력 하나만으로도 불충분합니다. 복종은 감정이 아니라 존경에서 나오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자는 어떤 남자에게 복종할까요? 쉽게 말해 내가 따라가도 괜찮겠다고 느끼는 남자입니다. 그 남자는 말이 많지 않지만 말할 땐 중심이 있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지만 상대의 감정은 놓치지 않고 자기 기준이 분명하지만 타인의 기준도 유연하게 받아들이며 겉으론 단단해 보이지만 속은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 쉽게 말해 의지할 수 있는 남자입니다. 하지만 그 남자라는 존재는 그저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여자를 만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가의 문제입니다. 남자가 복종받을 만한 존재가 되려면 먼저 스스로를 다듬어야 합니다. 이건 단지 외적인 능력이나 조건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마음의 태도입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감정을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남자들이 감정을 숨기려 하죠. 남자는 울면 안 돼, 표현하면 약해 보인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억누르고 버티고 쌓아두다가 결국 폭발하거나 무너져 버립니다. 여자는 이런 남자를 보면서 생각합니다. 이 사람은 자기 감정도 컨트롤 못하면서 어떻게 나를 이끌 수 있을까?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건 강함이 아닙니다. 진짜 강한 남자는 자기 감정을 인식하고 필요한 때는 조절하고 필요한 사람 앞에서는 털어놓을 줄 압니다. 그 진솔한 감정 속에서 여자는 진짜를 봅니다. 아, 이 사람은 겉만 센 게 아니라 속도 단단하구나. 감정의 파도를 다스릴 줄 아는 남자. 그런 남자 앞에 여자는 기꺼이 마음을 낮춥니다. 두 번째로 자기 기준이 분명해야 합니다. 많은 남자들이 연애를 하다 보면 점점 기준이 무너집니다. 처음엔 당당했지만 사랑을 얻기 위해 점점 자기 원칙을 포기하고 상대에게 맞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녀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니까. 하지만 그 행복은 결코 오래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준 없는 사랑은 결국 상대의 기준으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자는 그 흐름 속에서 점점 더 남자를 조종하게 되고 조종하는 남자를 더는 존경하지 않게 됩니다. 사랑은 누군가에게 맞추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중심을 가지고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며 함께 걷는 겁니다. 기준을 갖고 있는 남자, 자신의 방향을 잃지 않는 남자, 그런 남자에게 여자는 복종이라는 표현조차 필요하지 않을 만큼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세 번째로 스스로의 삶에 충실해야 합니다. 많은 남자들이 연애를 하면서 삶의 중심을 여자에게 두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기뻐야 내가 행복해. 그녀가 원하는 걸 해줘야 사랑받을 수 있어. 이런 사고방식은 결국 자기 삶을 잃게 만들고 여자에게 끌려다니는 남자로 만듭니다. 그리고 여자는 자기 인생을 잃은 남자를 보며 이 사람은 나 없이도 멋있어야 하는데라고 실망하기 시작합니다. 남자가 중심을 잡지 못하면 여자도 불안해집니다. 남자는 자기 삶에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일에 몰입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자신만의 시간과 공간을 갖는 것. 그걸 지켜낼 때 여자는 남자의 세계를 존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세계 안에 자신이 들어갈 수 있다면 여자는 기꺼이 낮아집니다. 네 번째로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야 합니다. 어떤 말보다 남자의 선택, 행동, 태도는 그 자체가 언어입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라는 말보다 화가 났을 때 상대를 배려하는 침묵, 피곤할 때도 약속을 지키는 성실함, 질투가 날 때 상대를 믿어주는 의연함, 이 모든 게 말보다 깊은 신뢰를 만듭니다.
그리고 신뢰가 쌓인 자리에 복종은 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 말은 너무 흔하게 들려서 가볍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이것이 관계의 시작이고 끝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남자는 누군가의 사랑으로 자기를 채우려 합니다. 그럴수록 집착하게 되고 의존하게 되고 상대의 반응에 따라 자기 가치가 흔들리기 시작하죠. 하지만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스스로의 부족함마저 포용하는 사람은 누군가의 시선 없이도 당당합니다. 그리고 그런 남자의 앞에서 여자는 비로소 안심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고 스스로 복종하게 됩니다. 복종은 강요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정복해서 쟁취하는 것도 아닙니다. 달콤한 말로 유혹해서 끌어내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이 남자라면 내가 낮아져도 괜찮다는 여자의 내면적 결심입니다. 그리고 그 결심은 한순간의 이벤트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 남자의 태도, 철학, 방향성, 중심. 이 모든 것이 일관성 있게 유지될 때 서서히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종하는 여자를 찾아야겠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복종받을 만한 사람인가를 먼저 묻는 일입니다. 관계에서 힘을 가지려는 사람이 아니라 존경을 쌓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 삶을 사랑하고 내 감정을 통제하며 내 기준을 지키고 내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녀는 어느새 당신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을 겁니다. 그 어떤 말도 없이, 그 어떤 명령도 없이 스스로 그렇게 되고 싶어서 말이죠. 그렇다면 여자의 복종은 언제 시작될까요? 그녀가 약해졌을 때? 그녀가 외로울 때? 아니요. 복종은 그녀가 한 남자에게 마음을 다 열었을 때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열리는 순간은 그 남자가 절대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자신보다 그녀를 깊이 이해하려 할 때입니다. 여자는 상대가 자기보다 강하다고 느끼면 본능적으로 기댈 준비를 합니다. 그 강함이 폭력이나 고집이 아니라 자신을 통제하고 감정을 다스리고 관계를 성숙하게 이끌 줄 아는 내면의 힘일 때 여자는 그 남자를 따르게 됩니다. 복종은 굴복이 아닙니다. 복종은 선택입니다. 여자는 자기가 원하는 남자 앞에서 스스로 낮아지고 싶어 합니다. 그때의 복종은 어떤 명령이나 요구보다 더 깊은 헌신이고 그 무엇보다 강한 사랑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남자는 복종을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복종을 끌어내려는 순간 복종은 멀어집니다. 그 대신 남자는 자신 안의 불안, 경쟁심, 인정욕을 먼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상대를 통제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내 안의 흐름을 단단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진짜 힘입니다. 그리고 여자는 압니다. 진짜 남자는 자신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걸요. 여자의 마음은 그렇게 움직입니다. 말로 설득되는 게 아니라 느낌으로 움직이고 신뢰로 열리고 존경으로 무릎을 꿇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은 하나입니다. 복종을 꿈꾸지 마세요. 존경을 받으세요. 그럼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당신을 따라올 겁니다. 그게 여자의 사랑이고 남자의 깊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심리다방을 폐업 위기에서 구해줍니다. 오늘도 저희 다방 살려주실 거죠?